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할 때에 자신이 일 년 반 동안 사역했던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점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그곳에서 첫 번 편지를 보내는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리고 잠깐 빌립보에 가서 빌립보 교회에서 두 번째 보내는 편지가 오늘 본문으로 정했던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 중에서 삼 장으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삼 장 십삼 절을 자막 없어도 같이 읽어봅니다. 삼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십계명과 또 성막의 설계도를 받아서 사십 일 만에 백성들 가운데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얼굴에 수건을 쓰고 내려옵니다. 수건을 쓴 의도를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장차 없어질 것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장차 없어질 피조세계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주목하게 하려고 얼굴에 수건을 썼다. 그 모세는 얼굴에다 수건을 썼는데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저와 여러분 우리는 얼굴에 수건을 쓴 것이 아니고, 우리 한번 이어지는 십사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십사 절 시작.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자, 거기까지만 합니다. 마음이 완고해져서 구약을 읽는데 수건이 벗겨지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얼굴에다가 수건을 썼는데 지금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마음의 수건이 덮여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수록 마음이 어두워져 가는 겁니다. 그 수건이 점점 두꺼워져 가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십오 절 말씀 시작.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신앙생활을 하는데 말씀을 성경을 열심히 읽는데 읽을수록 더 마음은 어두워져 갔더라고 하는 이야기. 마음을 덮는 수건은 더 두꺼워져 갔다는 그런 이야기. 여러분, 자, 실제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지금 바울을 향해 엄청난 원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떠난 뒤로 그 교회 성도들은 순수한 복음 위에다가 많은 이단의 사상들을 받아들였어요. 당시에는 율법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영지주의라고 하는 지성주의, 지식주의 이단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사두개인의 영향을 받은 경험주의, 경험해야 믿겠다라고 하는 이런 이단들이 마음에 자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편지를 쓰면서 바울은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덮고 있는 수건은 벗겨져야 된다고. 할렐루야. 벗겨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벗은 채로 주님을 만나야 된다고. 우리 한번 십팔 절도 읽어봅니다. 십팔 절 말씀 시작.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수건을 다 벗은 채로, 마음을 덮고 있는 수건을 다 벗어버린 채로 내 모습 이대로 정직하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앞에 서게 되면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영화의 원리가 성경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그 원리입니다. 영상의 빛을 비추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영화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리고 우리의 심령은 스크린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비추어주는 필름은 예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의 심령 스크린에 비추는데 그 사이에 필름과 스크린 사이에 수건이 가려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형상이 새겨지질 않는 거예요. 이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으면서 오늘 본문으로 넘어갑니다. 사 장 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비유합니다. 지난 주일까지는 예수님의 비유지만 오늘은 바울의 비유입니다. 사 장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바울은 우리 성도들의 영적인 정체성을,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하는데, 제일 먼저는 우리는 질그릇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도는 질그릇 같은 존재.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에 보니까 주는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우리는 그의 손에 진흙 같은 존재다. 우리를 지으시는 분은 하나님이고, 예레미야 십팔 장에도 로마서 구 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주님은 토기장이고 우리는 그의 손에 진흙, 지어지는 빚어지는 질그릇 같은 그런 존재이다라는 거예요. 질그릇은 여러분 보잘것없는 그러함을 흙으로 만든 그릇입니다. 질그릇은 연약한 그릇이에요. 깨어지기가 쉬운 그릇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하에 처음 보내는 첫 번 서신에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 성도들 몇몇을 한번 살펴보라는 거예요. 살펴보니까 문벌 좋은 자가 별로 없어요.
살펴보니까 부자가 별로 없어요. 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예 듣기 좀 거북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것들이고 약한 것들이고 가난한 것들인데 대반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약한 것들을, 그 어리석은 것들을, 그 여러분 가난한 것들을 선택해서 세상의 지혜자들, 힘 있는 자들, 부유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사실 이것을 우리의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전에는 늘 우리 안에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쓰실까? 나 같은 촌사람을 쓰실까? 서울에 제가 처음 열일곱 살 때 올라갔는데 사람들에게 대화를 하지 못하겠어요. 말만 하면 웃고 질문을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 그러한 연약한 우리를 왜 쓰실까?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신비이기 때문에 알고 보니까 열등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쓰시는 거예요. 황가람 씨라고 하는 무명의 가수가 노숙자까지 했던, 아주 오랫동안 무명을 지냈던 가수가 개똥벌레라고 하는 노래를 발표하고 지금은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가 국민가요가 돼, 아이들이 엄청나게 부르는 국민가요가 되어서 그런 기사를 보고 제가 가사를 읽어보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는데, 자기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실상 알고 보니까 이제는 늦게 살았지만 내가 벌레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개똥벌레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연약한 질그릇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반전은 질그릇이긴 한데 거기에 보배를 담아 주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누가 질그릇에다가 보배를 담습니까? 이게 은혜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보배를 담은 질그릇 시작. 이게 바울이 비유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아이덴티티는 여러분 이중성입니다. 연약한 질그릇이지만 보배를 담았으니까 보배 그릇이다. 그래서 내용물에 의해서 가치가 결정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금으로 만들었어도 오물을 담으면 오물 그릇이에요. 그러나 질그릇으로 만들었어도 거기에 보배를 담으면 보배 그릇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사 장에서 오 절 육 절에서 그 보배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우리의 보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은 같이 읽어봅니다. 자막 없어도 시작. 어두운 데에, 다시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자, 저를 봅니다. 바울이 말하는 보배가 무엇이냐? 바울은 직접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보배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보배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성령은 보배입니다. 그리스도의 여러분 생명은 보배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비춰주신 영광의 빛은 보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배 그릇인데 왜 우리를 이 질그릇처럼 만들었고 보배를 담아주셨느냐? 그 이유를 오늘 칠 절 읽었던 데서 보면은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깨닫게 하려고라고 분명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필 연약한 우리를 주님의 보배 그릇으로 삼아 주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절대로 여러분이 교만하지 아니하도록, 쓰임받고 겸손하게 값지게 쓰임받도록, 여러분 사역 가운데 어떤 능력이 나타나도 그건 그릇의 능력이 아니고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라. 나는 보배 그릇이긴 하지만은 바울은 그렇게 말하는 게, 나는 연약한 깨어진 질그릇이기 때문에 많은 핍박 환난이 나한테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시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배 그릇이기 때문에 그 어떤 시련도 지금 봄에 잠깐 지나가는 꽃샘추위 같은 걸 하는 거예요. 누가 꽃샘추위를 걱정합니까? 여러분, 눈이 막 내려도 걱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팔 절 말씀 읽어봅니다. 어떤 환난이 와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말씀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할렐루야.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바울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쌓이지를 않는 거예요. 답답한 일을 많이 만났어요. 그런데 그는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절망하지 않습니다. 키에르케골은 절망은 죽음에 이르게 한 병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절대로 바울은 낙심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구 절에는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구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님을 당하여도. 할렐루야. 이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질그릇의 능력이 아닌 걸 알았거든요. 이건 전부 하나님의 능력이다. 내 속에 담아주신 보배 되신 그리스도의 능력이다. 그의 복음의 능력이다. 그의 생명의 능력이다. 그의 성령의 능력이다. 특별히 내 안에 주님이 비추어주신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영광의 빛의 능력이다. 빛이 오면 어둠은 물러가는 거잖아요. 빛이 오면 두려움은 물러가는 거잖아요. 절망은 떠나가는 거죠. 제가 이 말씀도 은혜를 받았지만 정작 정말 은혜 받은 거 십 절이에요. 십 절 말씀 한번 주목해 볼까요? 십 절 말씀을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십 절 시작. 예수의 생명이 또한, 아멘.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졌다는 게 뭘까요? 예수의 죽음이 십자가 아닙니까? 여러분, 십자가는 바울의 십자가였어요. 다음 주일의 제목이 십자가와 나예요. 지도자 과정, 성경 공부 교재 안에 있었던 걸 가지고 제가 그대로 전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울의 십자가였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를 항상 짊어졌는데 놀랍게도 자기의 몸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났다라고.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 안에 있는 보배 같은 십자가는 나에게 능력이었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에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자들에게 십자가가 얼마나 미련한 것입니까? 그런데 분명히 선포합니다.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내 힘이 아닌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이에요. 질경이라고 하는 식물이 있습니다. 이 식물은 밟아도 죽질 않습니다. 밟을수록 더 생명력이 더 여러분 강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을 누군가는 이 질경이에다가 그렇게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우리 민족을 살펴보면은 계속해서 짓밟힌 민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죽지를 않았어요. 그 위기 때마다 우리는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우리 민족 가운데는 위기를 극복하는 유전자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정말 위기의 복판에 서 있습니다. 탄핵이 현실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산불로 인해서 백성들의 마음도 무너진 거예요. 외적으로는 여러분 이 독보리 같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정말 미래가 불투명한 거예요. 기도자 기도했지만 정말 암울한 거예요. 답답하기 그지없어요. 이런 위기 한복판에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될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 가운데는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는 교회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모든 위경을 딛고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이런 정말 위기 가운데서 저는 정말 진지하게 기도해 왔습니다만 이제는 믿음의 지도자가 정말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다른 어떤 사상이나 우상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말씀 따라 분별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지혜롭게 인도하는 믿음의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건 기도해요. 우리는 이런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여러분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연약해 보이지만 질그릇 같지만 이 땅은 보배 그릇입니다. 자, 바울이 이 사실을 전하면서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 그들은 연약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이 너희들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 안에도 있는 걸 안다는 겁니다. 그 보배가 너희들 안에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말씀을 가지고 심야기도 때마다 이렇게 한 장씩 전했는데 벌써 오십 장 지난주일에 끝났습니다.
심야기도 좀 많이 나오시길 바랍니다. 시간까지 옮겨놨는데 더 안 나오면 어떡하겠습니까? 어떻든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창세기 말씀에 요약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하면 천지창조와 네 명의 족장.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이 천지창조 만물의 기원을 증거하는 말씀이고 제네시스죠. 그리고 믿음의 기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 이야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오늘 여전히 나의 변함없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만난 그 그리스도가 동일한 나의 그리스도예요. 내 속에 그 생명이 있는 거예요. 자, 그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오늘 봄을 맞아서 온 대지가 봄에 생동하는 기운으로 가득 찬 것처럼 여러분의 심령에도 삶의 자리에도 이런 생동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절은 변해서 봄이 됐는데 여전히 심령이 겨울인 사람은 없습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직도 우리 안에 이렇게 두껍게 덮고 있는 마음의 수건은 없습니까? 성경을 읽는데 더 답답해지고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고 중직자가 되고 했는데 여러분 심령이 더 어두워지고, 그런 심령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자, 다시 삼 장으로 돌아갑니다. 바울이 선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삼 장 십사 절, 우리 뒤에 있는 부분 그 수건은부터 합니다. 그 수건은 힘있게 한번 선언해 봅니다. 십사 절 그 수건은부터 시작. 그 수건은 한 번 더 크게 선포하는 거예요. 시작. 그 수건은 아멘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내 힘으로 능으로는 안 되지만 내 마음을 덮고 있는 두꺼운 수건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벗겨진다라고 선언을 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벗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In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in 예수, in Jesus, 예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는 이게 벗겨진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계속해서 십육 절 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이 구호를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수건이 그리스도 안에서 벗겨지리라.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입니다. 우리의 방향이 주님께로만 향하면, 시선이 주님께로만 향하면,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던 것처럼 주께로만 돌아가면 이건 벗겨진다는 이야기. 심지어 십칠 절 말씀도 선언합니다. 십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힘으로 능으로는 안 되는데, 내가 몸부림한다고 안 되는데, 그러나 주의 성령이 내 가운데 임하시면은 주의 성령으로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수건들이 벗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심령을 지금 덮고 있는 수건을 다 벗은 채로 바울이 간곡하게 말했던 것처럼 내 모습 이대로 주님의 영광의 빛 앞에 나를 서게 될, 세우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가 변하고 우리의 마음의 심령의 스크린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선명하게 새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리라. From glory to glory. 성경에 보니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의 영광이 충만하게 될 것이라. 소성하는 봄처럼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심령에도 은혜의 계절이 임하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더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더 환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더 밝아지고 환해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질그릇이지만 우리 속에는 보배가 담겨 있으니까 보배로운 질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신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정말 전심으로 주님만을 주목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인격적으로 이 주님을 꼭 만나야 돼요. 그 주님과 연합해야 돼요. 그 주님과 더 친밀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소원이 그거 하나예요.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 직분이 아닙니다. 오래 다녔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얼만큼 열정을 다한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 주님과 친밀해져야 돼요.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나는 질그릇이기 때문에 때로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좌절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깨지고 깨지는 게 여러분 부서지는 게 질그릇이에요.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증거합니다. 질그릇은 깨지지만 깨져도 여러분 보배는 드러나는 거예요. 오히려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신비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더 부서져도 좋아요. 오히려 깨어져야 돼요. 여러분 옥합이 깨져야 향기가 퍼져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의 자랑은 그릇이 아닙니다. 그릇 자랑이 아니라 내 안에 보배 자랑입니다. 입을 열면 보배 자랑, 입을 열면 그리스도 자랑, 입을 열면 복음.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보배를 담은 우리의 보배 상자 되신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보배 그릇입니다. 여러분들은 빛의 자녀입니다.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나만 보배 그릇이 아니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공동체 지체들도 보배 그릇이에요. 내가 볼 때는 부족해 보여도 여러분 남편 아내는 예수의 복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연약해 보여도 자녀들 속에는 그리스도의 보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멘 좀 하소. 옆에 예배드리는 성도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구역장님, 권찰님, 저들 속에는 그리스도 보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 이제 곧 교회에 출석한 금방 등록하신 새 가족 속에도 그리스도의 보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존귀한 거예요.
그래서 주께 하듯 여러분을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연약한 지체라도 거기에 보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 속에 어떤 갈등의 담도 다 허물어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보배로운 주님의 질그릇된 여러분들이 나를 지으신 분이 누구인가, 이 찬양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나의 토기장이가 되고 나는 그의 손에 진흙이, 나는 그의 손에 질그릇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보배를 담아주었으니까 하나님에게 나를 온전히 올려드리는 거예요. 주님, 나를 빚으신 주님이, 내게 보배를 담아주신 주님이 더 값지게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는 하나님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을 드립니다.